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흠정금사어의 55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석복찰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음가는 이제 이 10가로, 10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시가 되겠습니다. 시와 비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기돼서 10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한자의 음가의 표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시와 아래쪽에 비의 음가에서 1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표기가 이렇게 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 음가의 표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10차는 재태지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태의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를 재 또 사치할 태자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권 59 작 이 사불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권 59에는 이제 한자로 사불출로 되어 있고 세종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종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한도가 되겠습니다. 실제 음가는 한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위쪽에 표기가 하가 되겠습니다. 하와 nm가 표기에서 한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와 nm가 표기에서 한이 표기가 되고, 한자의 음가의 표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와 아래쪽에 n의 음가를 읽으면 정확하게 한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두가 되겠습니다. 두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정확하게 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두는 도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벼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권 59 작, 권 59에 보면은 환도라고 되어 있고, 권 93자, 권 93에 보면은 환독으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병계 두 개를 다 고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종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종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아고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 음가는 아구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가 되겠습니다. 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자 위에 표기가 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장음의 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음의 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장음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라가 되겠습니다. 라가 표기가 되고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이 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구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구라는 이 기계야라고 됐습니다. 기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권 59작에 보면은 아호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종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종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악특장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제 음가는 옷, 이 장부로 되겠습니다. 옷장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오가 되겠습니다. 위쪽이 오가 되고 아래쪽이 이렇게 이 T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옷이 이렇게 표기되고 이 한자 음가는 위에서 아래로 읽으면은 이렇게 옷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독특한 표기, 이 표기가 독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돼서 DZ의 음가가 됩니다. DZ 음가가 되고 아래쪽에 이렇게 NG의 음가가 돼서 이렇게 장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한자의 음가의 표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DZ의 자와 아래쪽에 NG 음가 해서 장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가 표기가 됐습니다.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옷장부는 이렇게 옷장부에서 이 탕고트어로 이 서하어를 말하는 겁니다. 탕구트족의 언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서하족의 이 서하어를 보면은 이 옷은 이렇게 광야 빛이 되고 이 장부는 호야 좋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권 59 작에 보면은 알로 불로 되어 있고 권 93 작에 보면은 권 93에 보면은 이 와로 불로 되어 있는데 병계 이 둘 다 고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장종자 장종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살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음가는 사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위쪽이 이렇게 사가 되겠습니다. 사가 표기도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하가 되겠습니다. 하가 표기가 되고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하는 소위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작은 경계, 작은 뭐 울타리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권 59 자개에 보면은 이제 권 59에 보면은 살개로도 표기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장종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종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